안녕하십니까, 임규명입니다. 네, 여러분 전기기사, 전기산업기사 준비하시면서 회로이론 공부하시기 많이 힘드시죠? 그 공부하기 어려운 회로이론 전취모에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전취모에서 출제 빈도가 높은 내용으로만 구성해서 하루에 여섯 시간에 회로이론을 끝낼 수 있는 강의 준비했습니다. 이 강의는 전취모 스터디 그룹 회원님들에게만 공개됐던 단기 특강이란 강의인데요. 온라인에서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강의입니다. 단기 특강 강의는 출제 빈도가 높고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내용들만 골라서 구성했습니다. 즉, 자격증에 합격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하는 내용들로만 구성했다는 얘기예요. 단기 특강 강의는 이론을 배우고 그 자리에서 그 이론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봅니다. 그 문제를 풀어보면서 내가 이해되지 않는 내용들은 거기서 바로 질문하실 수가 있으세요. 전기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에게는 회로 이론을 짧은 시간 안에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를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고요. 전기 공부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분에게는 회로 이론에 관련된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리해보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이 단기 특강은 저희 회원님에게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강의고요. 제가 자신있게 적극 추천드리는 강의이기도 합니다. 단기 특강 강의는 일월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진행하고요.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 영상 댓글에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준비해 놨으니까 댓글에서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전취모는 백 점을 위해서 공부하지 않습니다. 오로지 합격만을 위해서 공부합니다. 저는 일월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 단기 특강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기기사, 전기산업기사 취득의 지름길, 전취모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